진우나 지은나 오늘 너무 행복한 날인데 오늘 같이 항상 끝까지 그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살았으면 좋겠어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진우나 너무 너무 고마워 사랑해. 지 어, 누나! 음, 아, 좀 보고 해야지! 아, 나, 나 다시 할게요. 지 누나, 지 누나, 결혼 축하합니다. 행복하게 잘 살아. 축하해. 지은이랑 결혼 축하한다. 앞으로는 싸우지 말고 행복 행복하게 살아라. 그래 축하 다시 한번 축하한다, 아빠가. 안녕하십니까? 저는 신부 정진양의 인생 친구 김민영입니다. 서로를 누구보다 잘하는 둘도 없는 친구 지은아. <laughs> 서로 눈만 마주쳐도. <laughs> With falling for. Oh, and with open arms, I'll carry yours. Come, rain or shine, I'll cover you up and calm the skies. As long. 나 이진우는 사랑하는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듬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함께라는 마음으로 평생의 아내의 곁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되겠습니다. 나, 나 정지은은 사랑하는 남편을 항상 존중하며 지혜롭게 가정을 이끌 수 있도록 내조하겠습니다. 때로는 누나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남편의 하나뿐인 소울메이트가 되겠습니다. Please, please, i'll be there when it's true 평생 효도하고 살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You can count.